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질문을 하나 주신 분이 계신데요. 캐릭터 rigging을 하면서 Pose Editor를 사용했는데 다운이 된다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뭐 관련 영상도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메일로 씬을 확인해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전달을 주시니까 씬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씬 자체가 잘못됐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똑같은 파일을 똑같은 상황에서 다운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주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인트를 선택을 하고요. Pose Editor를 적용하기 위해서 윈도우에 애니메이션 Pose Editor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혹시라도 Pose Editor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blend shape을 이용해서 object의 형태를 변형을 좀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Weight 값, 뭐 skin weight 값이라고 하는 그거의 한계가 좀 있는데요. 그거를 blend shape과 좀 조합을 해서 수치 값에 의해서 형태의 변형을 좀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상당히 유연하게 쓸 수가 있는데 뭐 적용하는 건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는 부분은 이제 Pose Editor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먼저 적용할 조인트를 선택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다리 부분, 여기는 허벅지에 관련된 부분을 조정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 Create Pose Interpolator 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경고 메시지가 하나 났는데요. 경고 메시지는 어떤 내용이냐? 여기 있는 이 조인트에 constraint라고 해서 외부의 그런 연결이 되어 있다. 외부의 뭐 컨트롤러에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걸 적용하게 되면 직접 얘가 다른 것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적용이 조금 처음 상태, 돌아가는 상태를 제대로 구성할 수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사용할 것이냐라는 의미가 되게 되겠죠. Yes 해서 생성을 하게 되면 오른쪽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태를 이제 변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태를 변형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부분을 좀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느 정도 뭐 blend shape 하기도 전에, 아니 Pose Editor 하기도 전에 스킨 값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요. 뭐 이걸 굳이 사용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하는데, 왜냐면 사람은 이렇게 옆쪽으로 들 일이 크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변형을 한 다음에 여기는 이 vertex를 선택해서 이렇게 변형을 시켜 놓게 되면 그 값이 저장이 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걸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Add Pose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Add Pose 하게 되면 이제 blend shape을 새로 만든다 라는 의미가 나오게 되고요. Create Pose 하면 이렇게 이제 blend shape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vertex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변형을 하게 되면 여기는 이 위치값이 저장이 돼서 이렇게 다시 돌렸을 때 처음 상태 돌아가게 되고 이만큼 올라갔을 때는 다시 튀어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질문 주신 분은 이 pose, add pose라고 하는 이 기능을 사용할 때 생기는 문제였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씬 자체에는 문제가 없고 좀 다른 이유라고 생각이 되게 되는데 그 이유를 이제는 좀 파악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동일하게 그 상황이 저한테도 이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뭐 씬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잘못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파서 이제 어떤 문제인지 해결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제 겪을 수 없는 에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어렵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몇 가지 가능성 있는 설명을 해 드리자고 하면 우선 이제 여기는 이 object 선택을 해 보니까요. Blend shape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Pose Editor를 하면서 만들어진 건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blend shape이 있을 이유가 별로 없더라고요. 마지막에 만들어진 blend shape 4라고 하는 게 이제 Pose Editor에서 만들어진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특정 이 조인트에 뭐 그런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번과 2번과 1번 같은 경우는 뭔가 아무것도 연결이 안 돼 있고 적용된 것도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굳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런 만약에 쓸데없는 것이다 라고 하면 지워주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그래서 뭐 지우는 방법은 윈도우에 애니메이션 그리고 Shape Editor 라는 걸 이용하면 이렇게 blend shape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세 개를 선택을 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delete 하게 되면 이렇게 지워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워지죠? 뭐 이거 뭐 특별히 다른 이상 부분은 없고요. 적용되는지 뭐 다른 데 어디 적용되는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육안상으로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은 지워줄 수가 있을 거고요. 또 한 가지 이걸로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떤 이유에서 정확하게 모르겠다 라고 하면 뭔가 좀 걷어내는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요. 이 object, 선택된 object만 선택을 해서 Export Selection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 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관련된 것들만 export해서 어떻게 보면 깨끗한 씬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어떤 이유에서 여기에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고 그것들이 계속 따라다니는 상황이었는데 만약에 선택 필요한 것만 선택하고 export를 하게 되면 연결되어 있지 않은 필요한 것들은 다 걷어내져서 씬이 좀 깨끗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해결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이 renderer라고 하는 viewport 관련된 부분에도 좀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끔 여기는 viewport 2.0이 말썽을 부려서 어떤 특정 상황에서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도 체크를 해주는 게 좋을 방법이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겪으면 훨씬 더 직접적인 설명을 그리고 해결 방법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씬 자체에 문제는 없다는 것만 파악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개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Blend shape 만약에 아니 Pose Editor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만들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뭐 self로 blend shape를 적용해서 비슷한 방법을 또 해 줄 수도 있거든요. 뭐 이거는 이제 자동화가 아니다 보니까 좀 귀찮은 부분이 있긴 한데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포즈로 돌아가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선택하고 여기 skin cluster에 envelope라고 하는 걸 0을 해주게 되면 초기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0인 상태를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나 해줍니다. 이렇게 복사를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복사된 object를 이렇게 lock에 걸려 있으니까 스킨 값에 의해서 unlock을 이용해서 풀어주고 옆에다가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blend shape를 이용한 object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허벅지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네, 잘못 선택했네요. 네, 복사한 걸 복사하고, 아, 아니구나. 네, envelope라고 하는 걸 0을 해놨었군요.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선택해서 unlock selected를 해서 옆으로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object의 skin cluster를 envelope라고 하는 걸 1로 해서 다시 조정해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게 돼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쓰느냐? Object 선택하고 선택한 다음에 blend shape를 적용해 줍니다. Blend shape는 애니메이션 항목에, 아니 애니메이션 아니라 deform 항목에 있습니다. 그래서 rigging 항목에 보게 되면 deform이 있고요. Blend shape를 적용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object, 여기 있는 새로 생긴 blend shape에 의해서 이렇게 변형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1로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vertex를 이렇게 변형을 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걸 이제 이용해서 이렇게 발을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에 이제 변형되는 거를 이걸 이제 이용해서 blend shape를 적용할 수가 있죠. 물론 여러 가지 귀찮은 부분도 있고 직관적으로 모양을 확인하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편하긴 하지만 뭐 도저히 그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는 이 blend shape의 여기는 수치값을 또 조인트랑 연결해서 조인트 기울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까지 설정해 놓게 되면 아까 전에 봤던 Pose Editor랑 비슷한 그런 결과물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Blend Shape Pose Editor라고 하는 게 굳이 필요 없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잘 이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팔 부분 움직였을 때 의외로 의외가 있지. 네, 뭐 여기는 스킨 값이 그렇게 나쁘게 설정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굳이 여기에 Pose Editor 사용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용하시면 뭐 사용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 가지 언급을 드렸는데 부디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